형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는 수원시 매교동 여기가 푸르지오 대우 푸르지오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예전에 한번 제 구독자 분이시죠. 이쪽에 현장 소장님을 뵌 거기 그 아파트 현장에 참 오랜만에 이렇게 와보게 됐습니다. 이 현장 오니까 또 그 소장님 생각도 나고 예전에 한번 그분 아니었으면은 하차 시간이 굉장히 늦어질 뻔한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저를 또 알아봐 주시고 하차도 빠르게 해주신 덕에 그날 하루가 굉장히 <laughs> 예, 편했습니다. 오늘 날씨가 무지하게 덥다네요. 날씨도 무지하게 덥고 지금 뭐 오늘 황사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뭐 창문을 좀 열면요, 목도 칼칼하고 그렇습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요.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보내시고요. 점심 식사 맛있게들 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